이어지는 무대입니다. 부천에서 로타리클럽 회장님과 어, 크리스토퍼 회장을 역임한 우리 봉사를 아주 많이 하는 가수 선녀가 왔네요. 하늘에서 선녀가 내려왔습니다. 전선녀입니다. 박수 주세요.
안녕하세요. 박수 주세요. 하, 하. 한 세상, 한 세상, 한 세상 살다가시다. 웃으면서 웃으면서 한 세상 살다갑시다. 이래도 한 세상 저래도 한 세상이요. 지지고 화를 내고 웃을 수 있나요? 스트레스 날려 덜어버려 웃으면서 웃으면서 한 세상 살다갑시다. 다 같이 박수 크게 주세요. 한 세상, 한 세상, 한 세상 살다갑시다. 웃으면서 웃으면서 한 세상 살다갑시다. 이래도 한 세상 저래도 한 세상이요. 지지고 화를 내고 웃을 수 있나요? 스트레스 날려 덜어버려 웃으면서 웃으면서 한 세상 살다갑시다. 다짐내고 화를 스트레스 날려 죽고 걸어버려. 웃으면서 웃으면서 한 세상 살다갑시다. 한 세상 살다갑시다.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렇게 나와서 춤을 추니까 기분 좋죠? 아, 춤을 추면은 흥이 나고 젊어지는 거예요. 저 예뻐요? 춤을 추고 노래를 추면 이렇게 예뻐지는 거예요. 자, 두 번째 곡 노래 한번 춤 멋있게 출 수 있는 사람. 아, 그럼 제가 너무 좋아할 거예요. 제가 제 두 번째 노래는 멋진 여자예요. 자, 멋지게 한번 나와서 춤 한번 춰볼까요? 자, 멋진 여자 들려주세요. 박수 주세요. 나와주세요. 하, 자, 하, 하, 샤, 샤, 좋다. 샤, 샤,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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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나도 한때 잘 나간 여자 모두 사람 시상 똑같지. 깜빡한 몸매에 잘못하면 세월이 세월이 흘러 내 모습이 변했어. 아직도 나에게는 끈질고 자신 있어. 내 모습이 눈에 띄나 나는야 괜찮은 여자 멋진 여자인가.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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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게 샤, 예, 박수! 또 한때 잘 나간 여자 모두 사람 시상 똑같지. 깜빡한 몸매에 잘못하면 세월이 흘러 세월이 흘러 내 모습이 변했어. 아직도 나에게는 끈질고 자신 있어. 내 모습이 눈에 띄나 나는야 괜찮은 여자 멋진 여자야 세월이 흘러 내 모습이 변했어. 아직도 나에게는 동지꽃 자신 있어. 내 모습이 눈에 띄나 나는야 괜찮은 여자 멋진 여자야 멋진 여자야 멋진 여자.
김치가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으며 국내 사십여 개의 특급 호텔과 백화점, 면세점 등에서 차별화된 고급 김치의 진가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세계인의 식탁에 공급하는 그날까지 한성식품의 영혼을 담은 가치 경영은 더욱 빛을 발할 것입니다.
기술 혁신을 통한 완벽한 품질의 제품을 만들어내는 성신공업 주식회사. 어디에 있어도 성신공업의 기술력은 빛이 납니다. 고객사의 성공을 위해 새로운 미래를 창출하는 기업. 성신공업 주식회사.
연기나고 냄새나고 기름 튀고 타기까지. 아직도 이런 불판을 사용하세요? 스팀 직화구이 불판 썬그릴이면 이러한 불편을 모두 해소할 수 있습니다. 아직도 탄 고기를 드신다고요? 생선을 구울 때 기름을 바르신다고요?
자체 기술력으로 제작한 스팀 직화구이 불판의 혁명 썬그릴은 타지 않고 연기 발생 없고 모든 요리가 가능한 만능 불판입니다. 본체에 물만 부으면 아무리 오랜 시간을 구워도 불판은 그대로. 타지 않고 연기 없고 기름 튀고 냄새 걱정 없는 스팀 직화구이 만능 불판 썬그릴로 육질이 살아있는 부드러운 고기 맛을 즐기세요. 문의 및 구입처 공삼이 오일육 이일육팔.
그리고 생과일 주스는 물론 차별화된 눈꽃 빙수와 아이스크림을 자신있게 선보입니다. 고급 커피점의 베스코, 고급 브런치의 베스코, 최고의 고객 만족도 베스코. 실속 있는 가격으로 고객 감동을 실현하겠습니다. 상담 문의 공일공 오이일육 칠이팔사.
단순한 시공회사로서의 사업 기반 확대에 그치지 않고 지속적인 기술 개발과 자연 친화적 첨단 공법으로 주거 공간을 만들어가는 종합건설회사 웅진건설. 웅진건설은 고객의 내일을 만들어갑니다. 웅진건설은 고객 감동을 실현합니다. 고객의 가치를 높이는 기업, 웅진건설.
아, 저희 다단미용실은요, 최소의 시간으로 어, 최대 뭐 연출을 빨리빨리 해드리니까요. 저희 다단미용실 많이.